서울시가 각 자치구들을 대상으로 재난안전 관련 역량 등을 평가하는 2013년도 안전도시 만들기 인센티브 사업 평가를 실시했습니다. 마포구는 이번에도 25개 자치구 중 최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. 자세한 소식 유한솔 기자가 전합니다.
마포구가 서울시 주관 2013년도 안전도시 만들기 인센티브 사업평가에서 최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. 본 평가는 서울시 25개 자치구가 실시한 안전도시 만들기 관련 사업들에 대해 재난안전 관련 역량 강화와 안전관리 기반 강화, 생활안전 거버넌스 활성화 등 5개 분야 25개 항목으로 종합심사한 것입니다. 이 중 배점이 가장 높은 생활안전 거버넌스 활성화 분야에서 방재 역량 강화와 재난안전사고 예방 및 신속한 대응 활동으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이 이번 최우수구 선정에 주요하게 작용했습니다. 또한 풍수해 대비 가상 모의 훈련 실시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점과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, 이륜차 난폭운전 개선 등 주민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는 다양한 분야에서 안전사업을 시행한 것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구청장은 이번 안전도시 만들기 최우수구 선정을 관내 전 직원과 동별 생활안전 거버넌스 회원을 비롯한 주민이 함께 노력한 결과라고 자평했습니다. 앞으로도 민관이 함께 재난 대응과 사고 예방에 총력을 기울여 안전하고 행복한 마포를 만들어 나가는 데 이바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.